자, 보겠습니다. 칠월입니다. 자, 봄, 지문 볼게요. 단어를 공통된 성질에 따라 분류한 것을 품사라고 하는데, 품사는 형태, 기능, 의미에 따라 분류할 수 있다. 그중 단어 부류가 가지는 공통 의미에 따라 분류하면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명사를 대신하여 가리키는 대명사, 대상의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수사, 대상의 동작이나 작용을 나타내는 동사, 대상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 주로 체언을 수식하는 관형사, 용언, 문장을 수식하는 부사, 주로 체언에부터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특별한 의미를 더하는 조사, 말하는 이 놀람, 느낌, 부름 등을 나타내는 감탄사로 구분된다. 그 다음, 단어는 일반적으로 하나의 품사로 사용되지만 어떤 단어는 두 가지 이상의 문법적, 즉 한 단어가 두 가지 이상의 문법적 성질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부른다? 품사통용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 같이의 경우 같이 가다에서는 부사로, 똑같이 일만 하다에서는 조사로 쓰이고 있다. 품사통용은 중세 국어에도 있었는데 현대 국어의 품사통용과 같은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다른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했다. 그리고 현대 국어에서 하나의 품사로 쓰이는 단어가 중세 국어에서는 품사통용이 나타나기도 했다. 예를 들어 현대 국어에서 관형사로만 쓰이는 어느를 살펴보자. 이렇게 쭉 보면 어느 누가 정한 것이냐, 미혹한 마음을 어찌 풀겠냐, 이 말을 어느 것을 따르겠냐 해서 어느가를, 어느라는 게 있잖아요. 어느 니 어느, 여기 또 어느 어찌, 어느 그러면 어느 것을 뭐 이런 뜻이래요. 따르겠느냐. 중세국어에서 어느는 기역에서는 체언을 수식하는, 이거는 체언을 첫 번째 건 체언을 수식하는 관형사래요. 그 다음 두 번째 어느는 용언을 수식하는 부사고요. 그 다음에 어느는 어느의 조사가 결합된 형태도 어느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랍니다. 자, 그럼 볼게요. 어느 누가 할 때의 어느는 체언을 수식하는 관형사래요. 그러면 뒤에 게 체언인지 어떻게 아느냐? 자, 볼게요. 뉘 그러면 뭐라고 했다? 누가 뭐 이런 뜻이라고 했잖아요. 누가라는 거 어떻게 나오면 누구의 가라고 하는 주격 조사가 붙은 거죠. 그러면 누가는 누구의 뜻으로 얘는 뭐다? 대명사.
따라, 따라서 어느 누가 할 때 어느는 뒤에 누가라고 하는 대명사를 지금 수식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명사, 체언을 수식하기 때문에 어느는 뭐다? 품사가 관형사다 이러한 뜻입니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느 풀리해서 현대어 풀이를 보게 되면 어찌 풀 것인가, 풀, 풀다, 이거 용언이잖아요. 됐죠? 그러면 어느 풀리라고 해서 어느는 뒤에 나오는 뭘 수식하고 있다? 용언을 수식하고 있다. 풀다라는 용언을 수식하고 있어요. 어느가. 그렇죠? 따라서 어느의 품사는 뭐다? 부사다. 이유는 풀다라고 하는 용언을 수식하기 때문에 이런, 이러한 얘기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거, 이 두 말을 어느 따르겠습니까? 라고 해서 어느 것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게 되면은 것을, 즉 어느 것을 이렇게 지금 풀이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느는 어느 것을이라고 했을 때 이 늘이 뭐다? 목적격 조사다. 그럼 중세국어에서 어느는 어느에 뭐가 붙은 거다? 리을이라고 하는 목적격 조사가 붙은 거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죠. 따라서 조사가 붙을 수 있는 거는 뭐다? 체언, 즉 대명사. 그래서 어늘에서 어늘을 대명사라고 하는 거지요. 이유는 리을이 목적격 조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리을이 목적격 조사인 걸 어떻게 아느냐? 현대어 풀이를 보고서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기역은 관형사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부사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 뭐다? 대명사다. 이런 뜻입니다. 자, 삼십오 번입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요거 잠깐 보고 갈게요. 자, 보조사라는 게 있는데, 조사에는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 이렇게 있는데, 보조사, 은는도 붙어 마지가에 조차만 보다. 얘네들이 보조사입니다. 일단 요거 하나 알아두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런 거 알죠? 저 숫자를 나타내는 단어 뒤에 조사가 있으면 숫자를 나타내는 단어는 수사고요. 그 다음 숫자를 나타내는 단어 뒤에 만약에 조사가 아니라 체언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수관형사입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과연 두 사람이 만날 수 있을까? 해서 이 과연이라는 건 이쪽으로 와야 돼요. 두 사람이 과연 만날 수 있을까? 이거 이동이 가능합니다. 됐죠? 그래서 품사는 부사, 즉 문장부사라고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죠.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 기역의 두는 두 사람 할 때 두가 숫자를 나타내는 말, 그런데 뒤에 조사가 아니라 체언을 수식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수관형사다. 그죠? 따라서 수사다라고 요 판단한 이 부분, 이 부분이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그 다음 웃었다는 대상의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 맞고요. 그 다음 디귿의 학생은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맞고요. 그 다음 오 번 선택지 디귿의 느는 체언의 특별한 의미를 더하는 조사. 이 조사를 뭐라고 부른다? 우리는 보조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맞는 말. 자, 그 다음 삼십육 번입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자료를 탐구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볼게요. 자, 가에서 이는 두 개의 품사로, 세는 하나의 품사로 쓰이고 있다. 가나를 통해 이와 세의 현대 국어에서의 품사를 알아보고 중세 국어와 비교해 봅시다. 그랬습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이 보다 할 때 보다, 이거 조사입니다. 따라서 조사가 붙어 있으니까 이는 뭐다? 체언, 대명사. 그 다음 이 사과는 맛있다 에서 이는 뒤에 뭐가 나와 있다? 사과라고 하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관형사. 새학기 마찬가지로 학기라는 명사 체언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관형사. 그 다음 중세국어입니다. 자, 내 일을 위하여, 일을 위하여 뒤에 목적격 조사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대명사. 이유는 뒤에 조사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 거, 내 이 돈을 돈이라고 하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다? 관형사. 이유는 체언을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새 구슬 마찬가지로 새 관형사, 이유는 구슬이라고 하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다. 그 다음 이 날의 새 것을 해서 새 다음에 랄이 뭐다? 조사. 그렇죠? 조사기 때문에 새는 명사, 이유는 뒤에 조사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새 출가한 에서 출가하다 용언이잖아요. 용언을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새는 뭐다? 조사. 자, 이렇게 볼 때 결국 답은 몇 번? 한 번입니다. 어디가 틀렸게요? 즉 대명사라고 한 부분이 틀렸습니다. 대명사로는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 즉 명사, 관형사, 부사로 쓰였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칠 번입니다. 보기를 바탕으로 음운의 변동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요거 보기 전에 잠깐 뭐 알고 있겠지만 개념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 기역으로 발음되는 거, 그 다음에 디귿으로 발음되는 거, 피읍이 비음으로 발음되는 거, 그 다음 비음화는 비음화가 아닌 것들이 비음으로 발음되는 거잖아요. 즉 기역, 디귿, 비읍이 니은, 미음을 만나서 이응, 니은, 미음으로 발음되는 거. 그 다음에 미음, 이응이 리을로 만나면 리을이 니은으로 발음되는 거 비음화. 기역, 비읍이 리을 만나면 리을이 뭐가 된다? 니은으로 발음된다. 비음화. 비음화는 니은, 리을이 만나든지 리을, 니은이 만나든지 상관없어요. 그러면 니은이 뭘로 발음된다? 리을로 발음된다. 그 다음 된소리 대기 알 것 같고요. 그 다음 여기까지는 교체고요. 그 다음 자음군 단수란 탈락입니다.
음절 끝 두 개의 자음 중 하나가 탈락되는 거. 그 다음 니은 첨가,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이야, 여요, 유로 시작이 되면은 니은이 첨가되는 거, 니은 첨가. 그 다음 축약, 거센소리 대기 축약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기역과 히읗 만나면 키읔, 디귿과 히읗은 티읕, 니읒과 히읗은 피읒, 지읒과 히읗은 치읒으로 발음내는 거, 거센소리 대기, 요거는 축약. 됐죠? 자, 보기 보겠습니다. 한 음운이 다른 음운을 만날 때 환경에 따라 음운 다른 음으로 바뀌어 나타나는 음운의 변동이라고 한다. 음운 변동은 양상에 따라서 교체, 축약, 탈락, 첨가 등이 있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거 볼게요. 물약에서는 첨가와 교체의 음운 변동이 일어난다. 자, 물약, 물하고 약이 만나면 일단은 이렇게 되죠. 이게 뭐다? 니은 첨가. 그죠? 그 다음에 리을하고 니은 만나면 물약, 리을로 발음되잖아요. 이건 뭐다? 유음. 그래서 얘는 교체. 다음 두 번째 거 볼게요. 음는에서는 일단 리을은 발음되지 않습니다. 이건 뭐 자음군 단순 탈락. 그 다음에 음는 하고서 뭘로 비읍으로 발음, 요거 끝소리 규칙, 요거 교체. 그 다음에 음는 하고서 미음으로 발음되잖아요. 이건 비읍아 뭐다? 교체. 자, 사 번 갑하다 비읍 시옷 중에서 갑하다 자음군 단순화 탈락. 그래서 결국은 갑하다, 이건 뭐 거센 소리 대기, 결국 축약. 다음 급행요금에서 급행 이렇게 되잖아. 이건 뭐다? 거센 소리 대기 축약. 됐죠? 그 다음 급행 앞말이 자음, 끝말이 뒷말이 이야 여요 유로 되면 뭐가 첨가된다? 니은. 급행 요금 이렇게 되잖아요. 요건 니은 첨가. 따라서 뭐가 틀렸다? 탈락이 틀렸습니다. 탈락 대우할 게 없어요.
자, 오 번 넙죽하다에서는 뭐만 발음, 비읍만 발음 이렇게 되면 요건 자음군 탈락 됐죠? 넙죽하다에서 넙죽하다 이렇게 되면 일단은 된소리 되기 교체, 그 다음에 카다 여기서 기역하고 히읗이 만나서 키읔으로 발음됐잖아요. 뭐 거센소리 되기 축약. 그래서 탈락, 교체, 축약 맞습니다. 그래서 답이 아까 이야기하듯이 사 번이에요. 자, 삼십팔 번입니다. 보기를 참고할 때 밑줄 친 단어의 활용이 적절하지 않은 것. 다양한 기능을 가진 물건이다 해서 가진은 가진을 잘못 쓴 예이다. 갖다는 본말 가지다의 준말로 갖다는 준말이고요. 본말은 가지다랍니다. 어, 갖다와 가지다는 모두 표준어래요. 그런데 갖다는 갖고 갖지만과 같이 활용할 수 있지만 가자, 가지며로 활용할 수 없는데 이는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미가 연결할 때에는 준말의 활용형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결국 이 얘기는 거꾸로 이야기하면 모음 어미가 올 때에는 활용형 모 본말로 활용을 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가지다에 만약에 어가 붙으면 가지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걸 줄이면 가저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즉 모음으로 된 어미 어는 같다 예 준말로 활용하면 안 되고요. 가지다 라고 하는 본말을 활용을 해야 된다 그 뜻입니다. 가지다 어가 붙으면 가지요 그래서 축약돼서 가저 이렇게 된다. 그러한 단어들이 내디디다, 내딛다, 서투르다, 서툴다, 머무르다, 머물다, 서두르다, 서둘다, 건드리다, 건들다 등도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미 앞에서는 본말의 활용어만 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는 둘 다 인정한다 그 뜻입니다.
자, 됐나요? 자, 볼게요. 그러면 일 번. 그녀는 새로운 삶의 첫 발을 내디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일단 모음 어미가 붙은 거잖아요. 이거는. 그러면 뭘 가지고 활용을 해야 된다? 내디디다. 이걸로 활용을 해야 된다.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엇을 붙여볼게요. 엇이 붙으면 내디디었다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럼 얘를 축약하면 내디뎠다가 되겠죠. 이해됐나요? 따라서 내디었다 이게 잘못됐습니다. 내디뎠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답이 일 번. 자, 그 다음 아저씨가 농사일에 서투른 줄 몰랐다 해서 서투른. 자, 이거는 자음어미잖아요. 그래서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서투르다 이게 본말이고요. 그 다음에 준말은 서툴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서투르다에 뭐가 붙으면 니은이 붙으면 뭐가 된다? 서투른 이렇게 될 거고요. 서툴다에 니은이 붙으면 뭐가 된다? 서툰 이렇게 될 거잖아요. 즉 리을이 탈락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서투른 요 표현은 맞는 말입니다. 서투르다에 리을이 니은이 붙은 거예요. 그 다음 머물면서 마찬가지 요것도 본말이 머무르다 그 다음에 준말은 머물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거기에 뭐가 붙은 거다? 면서가 붙은 겁니다. 그럼 뭐가 된다? 머무르면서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면서가 붙어요. 머물면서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때 이 머물면서는 준말이 활용이 됐죠. 그 다음 자 잠깐 정리 좀 할게요.
자, 그 다음 서두르지도 마찬가지로 서두르다가 본말이고요. 서둘다가 준말이고요. 거기에 뭐가 붙었다? 지가 붙었다. 그래서 서두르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준말에 지가 붙습니다. 서둘지 둘 다 가능. 따라서 서두르지는 본말이 활용 형태고요. 그 다음 건드려도는 본말이 건드리다. 그 다음에 준말은 건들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는 어미가 어도가 붙은 거죠. 그럼 모음어미잖아요. 그럼 어디에다가 해야 된다? 본말에다가. 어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건, 드, 리, 어, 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축약되면 건, 드, 려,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리어가 줄여지면 려가 되는 거니까. 이해됐나요? 즉 건들다의 어도를 결합하면 안 됩니다. 이유는 모음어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입니다. 자, 삼십구 번. 보기 기역에 들어갈 예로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이 뭐냐면 하나의 문장이 다른 하나의 문장에 다른 문장이 문장 성분으로 자격으로 들어가 있나요? 즉 절을 찾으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 절, 즉 안개 문장을 절이라 그러죠. 생략된 문장 성분이 있나요? 예. 그게 기역이랍니다. 자, 그럼 볼게요. 아버지가 만든 책꽂이가 제일 예쁘다. 자, 일단 책꽂이가 멋지다. 이런 문장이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아버지가 만들다 뭐를 책꽂이를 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고요. 거기에 뭐가 붙었다? 만들다 해서 니은이 붙었다. 니은은 뭐다? 관형사형 어미다. 그래서 관형어로 쓰였죠.
자, 이해됐나요? 그래서 결국 생략된 문장 성분 목적어가 일단 생략이 되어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관형어라는 문장 성분의 자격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이 몇 번? 일 번. 그 다음 이 번. 어머니는 그 일이 끝나기를 기다렸다. 그 일이 끝나다. 뭐가 붙었다? 기, 명사절에 무슨 조사가 붙었다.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하지만 생략된 문장 성분은 없습니다. 그녀는 지난주에 집으로 떠났다. 그녀는 떠났다. 주어 서술의 관계가 한 번이기 때문에 이거 혼문장이고요. 그쵸? 뭐 일 번 같은 경우는 책꽂이가 멋지다. 주어 서술의 관계, 그다음 아버지가 만들다. 주어 서술의 관계 두 개가 나타나고요. 여기서도 일이 끝나다 하고 어머니가 기다리다. 주어 서술의 관계가 두 번씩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절로 쓰인 거. 그 다음 창밖에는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었다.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고요. 형은 개를 좋아해 나는 싫어한다. 이것도 대조를 나타내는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그래서 결국 답은 일 번. 자, 여기까지입니다.